안녕하세요, 박정입니다. 일단 옥스퍼드로 빌딩 만들게요. 일단 분리를 해볼게요. 자, 됐습니다. 이제 빌딩을 좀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이건 여기다 놓을 거예요. 이렇게 다 똑같은 색깔을 찾아야 되는데. 아, 그치요? 이걸 초록색을 하고, 자, 두 개 판을 대서 이렇게 떼고 이렇게 해서 붙이고 하고요. 이걸 4칸짜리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그리고 여기다 한 개 더 이렇게 돼 있는 표시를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요. 그 표시되어 있는 거 안쪽으로. 그리고 그 다음엔 4칸짜리 큰 거요. 이렇게 해서 이쪽 안으로 붙이고 그거 막고 또 막아요. 그리고 자, 그래서 두 칸짜리가 여기네요. 두 칸짜리를 여기다 놓고 oh my god! 잠깐만요. 부품이 한 번 더 많은데요. 일단 이거 모두 다 잘 보세요. 이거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설명서 할게요. 이렇게 돼 있는 거 한 개랑 그리고 이렇게 돼 있는 거 두 개랑 이게 아니고요. 이거 먼저요. 이걸 이쪽 앞에다 꽂고요. 그리고 이렇게 있는 거를 이쪽, 이쪽 그쪽이 아니라 일단 간단하게 좀 설명해 줄게요. 제가 이렇게 꽂는 거예요. 두 개 이렇게 된 거 두 개를, 아, 아니죠. 잘못 설명했어요. 일단 이렇게 돼 있는 거 두 개를 여기다 꽂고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꽂고 이거 좀 뒤에 칸에다 꽂고 그 다음엔 또 이걸 여기 위에다 꽂고 그리고 이쪽 밑에다 이렇게 꽂고 그리고 뒤에다 이렇게 꼽아야 되는데 이렇게 꽂고 이렇게 이렇게 꽂고 신사 여러분, 일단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이걸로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것도요. 이렇게 해서 패턴으로 똑같은 거 두 개를 이렇게 패턴을 놨어요. 위에 초록색을 이거 놓아요. 놓고 그리고 이거 살짝 여기 가운데 꽂는 게 아니라 이쪽 앞에 꽂아요. 앞에 꽂고요. 일단 이거 분리해서요. 이렇게 이제 이걸로 이렇게 꽂는 건데, 이걸 여기다 꽂는 건가? 여기다 꼽아도 되시고요. 일단 여기서 꼽자. 이거 여기다 꽂고요. 그리고 여기다 이걸 뒤에 칸에다 한 개씩 꽂고요. 이거 어디지? 여기다 이걸 이렇게 꽂고, 네, 이걸 여기다 뒤에, 이게 뒤에고요. 이게 앞에예요. 앞에는 이걸 내겠어요.
동영상이 너무 길어요. 자를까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이걸 여기다 저 위에다 조수가 있는데 잘 안 떼지네요. 일단 입으로 자를게요.
안 돼, 안 돼.
아, 도움을 청하는 거야?
응, 도와줄게. 응, 도와줄게. 응.
뺐어요. 네, 이제 여기다 이렇게 퉁퉁퉁 꽂고요. 아니, 그 전에 이렇게 꽂는 건가? 이걸 꽂고 가운데에다 딱 꽂아야 되는 거. 그리고
너무 길어요.
똑같은 걸 한 개랑, 아니.
끊을게요.